두르기까지 정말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주위에 계신 많은 분들이 그 모습을 지켜봤고 그 모습에 대한 오늘 이 자리에서 본인이 답례를 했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오늘 그 챔피언의 마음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면서 제가 솔직히 타 선수에 비해 나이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응원 자체가 좀 익숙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 지금 스승님께서 오늘 아까 제가 안으면서 말씀드렸지만 저번에 졌을 땐 울었어요. 사실. 근데 오늘은 울고 싶진 않고 이 기쁨을 관장님이랑 평생 나누고 싶고요. 늙을 때까지 항상 오늘의 날을 3월 9일을 기억하고 싶고 또 저희 한울에 또 모임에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팀위너 복싱팀 우리 회원님들, 우지 대장님, 병영님, 그 다음에 우리 안산제일 식구들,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동창 우리 영근이 오늘 밤새서까지 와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프로골퍼인데 바쁜데 이 와중에 또 배우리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배우리 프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감사드리면서 아직 끝내지 않고 다음도 준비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모처럼 챔피언이 이 링 위에 있는데 인터뷰를 너무 금방 끝내버리면 많은 분들이 서운하실 것 같습니다. 아까 한울회의 전 회장님을 잠깐 모셨었는데 혹시 그 격려금을 갖고 오셨나요? 아, 주셨군요. 아, 그걸로 맛있는 거 가족분들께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싱의 최고 모임은 한울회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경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부터 10라운드까지 사실 정말 쉽지 않은 본인의 나이를 스스로 말할 정도로 정말 어려운 나이의 체력과 이 근성까지 보여주면서 거의 완벽한 운영을 저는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의 경기에 대해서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하는 스타일이랑 되게 많이 다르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왜냐하면 제가 원래 콤비네이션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관장님께서 이번 시합은 무조건 단타로만 하자. 그리고 사실은 나이를 염려했기 때문에 조금 길게 10라운드까지 가자는 작전이었고 오히려 그 작전대로 하다 보니까 사실 체력이 좀 남았습니다. 사실 좀 체력도 남았고 끝까지 더 좋은 모습을 더 많이 주먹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관장님의 작전이 오늘 1번부터 10번이 있다면 12번까지 다 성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관장님에게 한 번 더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관장님.
예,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제가 10라운드 때의 모습을 봤는데 옆에서 갑자기 갑자기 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10라운드 때 그런 움직임, 양쪽 스텝을 밟으면서 움직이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그런 빠른 움직임, 10라운드에 보여줄 수 있었던 비결은 뭔가요?
당연히 폭조닥을 먹다 보니까 스텝이 좀 빨라진 것 같습니다.
복싱을 잘하고 싶으시면 복싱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복싱을 잘하려면 복서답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챔피언의 이 기분을 감사한 분들과 영상송을 보게 보실 가족분들 계시죠? 감사한 분들께 보내주시죠.
우리 사랑하는 마누라 코이지, 오늘 이렇게 챔피언을 맸어. 맨날 이번에도 방학이었고 이렇게 아파서 한 15일 정도 혼자, 그리고 제 친구랑 제 친구 와이프랑 독박으로 혼자 여행도 가고 고생했는데 앞으로 내가 더 많이 볼게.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신비, 신별, 아빠 챔피언 먹었으니까 어린이집에서 누가 놀리면 아빠 챔피언이라고 얘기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권투협회 KBA 슈퍼웰터급 챔피언 신희섭 선수입니다.